그 코사인 법칙 두 번을 돌리기가 무지하게 싫은 또 다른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상황이 아니라면 코사인 법칙을 두 번 돌리셔야 돼요. 자주 나오는 상황입니다. 보겠어요. 자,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삼각형이 있고, 어? 그리고 중간에 선이 나와 있고, 여기 이쪽에 길이가 M, N, 그리고 이쪽 B, C가 나와 있는 상황에서 요 X 같은 걸 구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가운데. 꼭 이걸, 꼭 이걸 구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거 두 개 알고 요거 하나 구할 때도 사용을 하겠죠. 주로 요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문제를 풉니다. 여기다가 세타, 여기다가 파이 빼기 세타, 그리고 코사인 법칙을 이쪽으로 한번, 그리고 코사인 법칙을 이쪽으로 한번, 양쪽으로 코사인 법칙을 날린다. 양호! 양쪽 코사인 법칙이라고 부르죠. 자, 올해도 내년에도 계속 이 유형, 코사인 법칙을 두세 번 날리는 유형, 얘는 수능 출제 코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 선생님이 얘기한 이 상황이 나왔다. 그러면 이 식을 모를 때는 이렇게 풀어야죠. B제곱은 X제곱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엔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 C제곱은 X제곱 플러스 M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엠 코사인 세타. 자, 여기서, 여기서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세타로 고치면 이렇게 되죠. 여기다가 n배, 여기다가 n배에서 적당히 이렇게 이렇게 가감을 하면, 가감을 하면 요런 식이 나옵니다. 코사인을 제거합니다. 이것을 스튜어트 정리라고 부르죠. 실제 있는 거죠. 고등학교 일 학년 도형의 방정식에서 파푸스 중선 정리와 쌍벽을 이룬다는 스튜어트 정리. 근데 이 화면이 좀 안 보일 수도 있어서 아저씨가 이렇게 한 번 더 써주는, 당신은 센스쟁이 우후!
자, 외우는 방법이에요. 외우는 방법입니다. 되게 유명하신 분이 나와요. 엠비. 엠비? 명박? 성이 안 나왔네요. 이명박. 아, 외우기 좋다. 자, 근데 이걸 이렇게 지우고 나면은 M 플러스 M분의 엠비 플러스 엠씨. 내분점 공식하고 비슷한데 엠비께서, 엠비께서, 야! 내 성 어딨어? 이명박. 네, 좋습니다. 이렇게 외우면 잘 외워지겠네요. 자, 그래서 노하우, 이 M과 N은 여기에는 레알 M과 N으로 넣고요. 여기에는 M 대 N으로 넣어도 된다는 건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푸는 것보다 얼마나 빠른지 한번 느껴봐야겠죠? 좋습니다. 그럼 한번 느껴봅시다. 자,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거 웬만한 문제집에 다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식만 잘 외워주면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볼게요. 자, 이겁니다. 자, 아주 간단한 이 상태에서 에이디의 제곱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에이디의 제곱을 물어보고 있어요. 사실 몰랐다면, 몰랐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여기를 세타, 여기를 파이 빼기 세타로 놓고 훗, 핫, 핫, 음, 훗, 하이, 양코! 양쪽 코사인 법칙을 날리면 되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귀찮아! 스튜어트 정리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제곱 플러스 엠엔 삼 곱하기 육는 삼 대 육은 일 대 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이제 비율을 넣습니다. M 플러스 N분의 대통령 각하 일 곱하기 오, 아, 성 이. 오케이. 이 곱하기 먼 거 칠의 제곱. X제곱은 자, 삼분의 이십오 더하기 구십팔. 아우, 어려워. 빼기 십팔. 아우. 계산 여러분들 해도 되죠? 네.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끝나는 스튜어트 정리를 기억하시면 되는데, 자, 일 편에서는 등현 공식을 가르쳐줬고, 두 번째는 스튜어트를 가르쳐줬어요. 하지만 이 두 상황이 아닌 다른 상황일 때는 어쩔 수 없이 양코를 날리셔야 됩니다. 자, 그런 상황은 주로 여태까지 나온 상황으로 이런 상황입니다. 원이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요 길이 알려주고, 요 길이 알려주고, 요 길이 알려주고, 요 길이 알려줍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가 얼마다 뭐 이런 식으로 가르쳐줘요. 뭐 삼분의 일 같은 거. 그러면 대각 파이 빼기 세타 쓰겠지? 여기 중간에다 선을 싹 그어서 이쪽으로 코사인 법칙, 이쪽으로 코사인 법칙. Baby one more time. 양코! 양쪽 코사인 법칙. 얘는 공식의 가치가 없어요. 아저씨가 좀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아, 이거 안 만들어져. 그러니까 얘는 그냥 원래대로 하고요. 또 하나, 여기 가볼게요. 여기다 원을 하나 또 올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 사월 경기도교육청에도 비슷한 게 나왔는데, 자, 이런 거예요. 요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각이 똑같겠죠? 각이 세타, 세타. 아, 세타, 파이 빼기 세타. 다 이런 거구나. 여기 A, B, C, D가 나오게 되면 요 길이, 요 M을 보면서 이쪽으로 코사인, 이쪽으로 코사인. 즉, 코사인 법칙을, 코사인 법칙을, 선생님이 너무 율동적이야. 코사인 법칙을 이쪽으로 하나, 이쪽으로 하나, 두 번, 양호! 양쪽 코사인을 하는 거야. 이거 외에도 만들면 많겠지. 하지만 가장 유명한 건 일 탄과 이 탄이라는 거. 외우고 그 다음에 원래대로 푸는 거 같이 보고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